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사 장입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 말씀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 좀 깁니다만은 같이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대답하여 이르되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것을 땅에 던지라 하시매 곧 땅에 던지니 그것이 뱀이 된지라. 모세가 뱀 앞에서 피하매 이는 그들에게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나타나신 줄을 믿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이르시되 네 손을 다시 품에 넣으라 하시매 그가 다시 손을 품에 넣었다가 내어보니 그의 손이 본래의 살로 돌아왔더라. 그들이 이 두 이적을 믿지 아니하며 네 말을 듣지 아니하거든 너는 나일강 물을 조금 떠다가 땅에 부으라. 네가 떠온 나일강 물이 땅에서 피가 되리라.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자나 못 듣는 자나 눈 밝은 자나 맹인이 되게 하였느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모세를 향하여 여호와가 이르시되 레위 사람 내 형 아론을 보내라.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네가 알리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가거든 그가 너를 가르치고 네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라.
너는 그에게 말하고 그의 입에 할 말을 주라. 내가 네 입과 그의 입에 함께 있어서 그들 너희들이 행할 일을 가르치리라.
그가 너를 대신하여 백성에게 말할 것이니 너는 네 대신하여 주시고 너는 그에게 하나님같이
같이 봅니다. 너는 이 지팡이를 손에 잡고 이것으로 이적을 행할지니라. 아멘. 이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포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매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아멘. 어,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운동, 전도운동 때문에 부르셨습니다. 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이유가 있다면은 복음운동과 전도운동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어, 중요한 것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전도운동과 복음운동을 위해서 서밋의 자리로 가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문제는 어, 나를 서밋의 자리로 보내야 되는데 서밋의 자리에 가지 않고 내가 나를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바로 서밋에 대한 약속입니다. 어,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너를 능히 당할 자가 없도록 하겠다 말씀하셨고요. 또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도 보면은 이스라엘아 들으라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어, 하나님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너는 그것 때문에 행복한 자다 말씀하면서 여호와께서 내 영광의 칼이 되셔서 대적의 높은 곳을 밟도록 하겠다. 무슨 말입니까? 서밋에 대한 축복이요 약속인 것입니다. 어, 이사야서 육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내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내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마찬가지로 서밋에 대한 약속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마지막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 자체가 서밋에 대한 약속입니다. 땅 끝까지를 증인되라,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으라, 만민에게 나아가라. 모든 것이 바로 서밋에 대한 약속입니다. 그런데 이 서밋의 축복을 당연히 누려야 되는데 누리지 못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 있다면 나를 내가 붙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놔두고 하나님 준비하신 서밋의 자리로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나를 내려놓고 하나님 준비하신 서밋의 자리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신 방법 중에 하나가 있다면 어려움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어려움들 통해서 그 어려움 속에 속아요. 그 어려움이 그냥 어려움이 아니라 나를 내려두고 나를 붙잡고 있는 나를 놔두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서밋의 자리로 가라고 준비하신 부분들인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어려움 그 자체 속에 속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가 있을 때에 모세를 통해서 또 선지자를 통해서 또 초대교회를 통해서 가장 어려울 때에 시대를 변화시켰던 성경의 가장 중요한 일곱 가지 흐름을 말씀하셨어요. 일곱 가지 흐름, 계속 여러분 말씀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듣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이 일곱 가지 흐름은 모세 때에 또 선지자를 통해서 또 초대교회를 통해서 사실 가장 어려울 때에 그 시대를, 그 환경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비밀들이 일곱 가지입니다. 그, 그것들이 일곱 가지가 어려울 때에 다 나왔다라는 사실을 찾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가 뭡니까? 일곱 가지 흐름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면은 나의 배경이 되어지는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어, 사실은 모든 것들을 수용하고 모든 것들을 초월할 수 있는 비밀이 있다면은 나의 배경이 성삼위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신분과 그 권세가 우리에게 누려질 수 있도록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실을 알 때에 우리는 모든 환경을, 모든 사람을 수용하고 초월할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흐름이 뭡니까? 사실은 세상을, 세상에 나가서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입니다. 그게 바로 열 가지 비밀인데요. 다시 말하면 세상에 드러난 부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은 부분을 볼 수 있는 비밀입니다. 이게 세상에 나가서 살아남을 수 있는 비밀입니다. 열 가지 비밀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 정리하시고 그것을 묵상만 하셔도 많은 힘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비밀이 있다면은, 세 번째 흐름이 있다면은 발판입니다. 이것은 자신에 대한 발판이죠. 어, 사실 우리가 열 가지 발판만 제대로 알게 되고 누리게 된다면은 모든 현장에서 어떤 현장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게 열 가지 발판이에요. 모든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열 가지 발판. 그리고 우리는 자꾸 현실 속에 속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섯 가지 확신을 우리에게 주셨고요. 그리고 세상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세상의 문화를 바꿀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아홉 가지 흐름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일삼팔을 가지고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을 가지고 육십이 가지까지 받게 되어지는 그 속에 전도와 선교도 포함하고 있어요. 이 비밀을 누리는 육십이 가지의 축복, 그리고 하늘 보좌의 그림자인 바로 교회의 축복, 그 속에 드려지는 예배, 영적인 안테나죠. 이 일곱 가지 큰 시대를 변화시켰던 그 흐름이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많이 깨달아졌느냐? 가장 어려울 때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다는 것은 빨리 사단에게 빼앗긴 부분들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것을 찾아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모르게 열두 가지로 말미암아 사단에게 빼앗겨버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찾아내고요. 빼앗겨 부분들을 찾아내고 빨리 하나님의 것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 회복하라고 주신 귀중한 축복의 언약이 뭡니까? 그게 Remnant 운동입니다. 그게 알유티씨 운동입니다. Remnant란 말을 여러분 아시죠? 남은 자, 남는 자, 남을 자, 남길 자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들을 찾아내서 결국은 어두운 곳에 빛을 밝히라는 겁니다. 이게 알유티씨 운동인 것입니다. 이 중요한 축복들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 노예로 갔을 때, 특별히 포로로 갔을 때 이사야서의 배경이 포로되어 있는 상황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포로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나온 것이 복음과 함께 남은 자의 사상이었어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축복된 역사들을 어려움을 통해서 숨겨놨다라는 것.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그 어려움에 딱 갇혀 있어요. 다시 말하면 너무 많은 어려움을 당하다 보니까 자신 속에 딱 갇혀 있어요. 자신을 놔둬야 되는데 자신 속에 딱 갇혀 있어요. 여러분, 내가 나를 붙잡고 있는 부분들을 놔놓아야, 놔두어야 합니다. 그것은 내가 놔두라 해서 놔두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 내 자신을 놔두어야 해서 놔주는 게 아닙니다. 말씀이 나를 붙잡게 될 때에 내 자신을 놔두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여러분 보십시오. 네, 제가 저와 여러분이 왜 이 본문을 제가 길게 읽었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세가 자신을 놔두지 않는 이런 부분들 속에 하나님은 자꾸 모세를 통해서 서밋의 자리로 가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 앞에 세 가지 기적도 행하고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 절에 보면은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한다. 또 십삼 절에 보면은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자꾸 자신 속에 딱 갇혀 있잖아요. 자기를 놔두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상황 속에 있는 모세를 자꾸 서밋의 자리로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마지막 이십사 절에 보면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잖아요. 이게 자기를 놔놓는, 자기를 내려놓는 가장 중요한 시간표가 되어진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어떻게 하면은 우리 자신을 놔둘 수 있느냐? 내가 나를 붙잡고 있는데, 나를 붙잡고 있는 나를 놔둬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느냐? 내가 나를 놔줘야 되지 않다고 놔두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면은, 말씀이 내 안에 붙잡히게 되면은 나를 놔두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아니, 예배 한 번 드리면 되는데 왜 자꾸 예배를 드리냐? 그게 아니에요. 예배 때마다 말씀을 받잖아요. 말씀이, 말씀을 받게 될 때 그 말씀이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서서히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말씀이 들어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나를 내려놓지 못한 부분들이, 나를, 나를 잡고 있는 부분들이 하나하나 내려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 줄 아십니까? 결국은 나를 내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수준도 없는데, 내 수준은 안 되는데 그걸 낮은 수준 가지고 나를 붙잡고 있으니까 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 있는 사람 특징이 나를 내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정신 문제 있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는 아무 문제 없이 정상이에요. 다른 사람이 문제지. 무슨 말입니까? 자기를 딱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이유가 뭐냐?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겁니다. 말씀이 들어오게 될 때 내 자신이 스스로 나아지게 되는 겁니다. 말씀 속에 붙잡혔던 바울이, 전도자 바울이 고백한 것이 뭡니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말씀 속에 붙잡혔던 바울의 고백이에요. 말씀 속에 붙잡힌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바울이 사도행전 이십 장에 보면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불러다가 마지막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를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부탁한다 했어요.
이 바울은 말씀 속에 붙잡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아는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을 다시 보지 못할 것인데 그 주의 그 은혜와 그 말씀께 부탁한다라고 하신 사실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모세의 가장 큰 문제가 있다면 오늘 본문에 나오죠. 자기가 자기를 붙잡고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모세로 말미암아 자기를 내어놓게 하는 시간표를 주는데 그게 바로 모세를 죽이는 데까지 몰고 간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렇습니다. 나를 놔두어야 합니다. 거기서부터 참된 응답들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수준 나를, 나, 수준 낮은 나를 내가 꽉 잡고 있는 이 부분들을 여러분, 나를 서밋의 자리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내 자신의 기준과 수준과 내 상처 속에 내가 딱 갇혀 있어요. 그러니까 늘 나오는 것이 원망이 나오고요, 불평이 나오고요, 불신앙이 나오는 거예요. 내 상처 속에 갇혀 있으니까, 내 수준, 내 기준 속에 갇혀 있으니까 하나님 나를, 나를 놔두고 서밋의 자리로 보내기를 원하시는데 이 사실들을 누리지 못하니까 결국 수준 낮은 나 자신에 딱 갇혀가지고 그 이상을 보지 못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놔두고 서밋의 자리에 나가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언약을 새롭게 이루시기 시작하는데 비로소 그때부터 언약이 나타나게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은 언약이 회복되는 과정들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노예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간 것이 아닙니다. 요셉으로 말미암아 애굽을 총리로 다스리면서 그 요셉 때문에 요셉 모든 식구들이 애굽 땅 중에 고센 땅을 구별하여 특별 대우를 받았어요. 그래서 은혜 받아서 애굽에 가서 살게 되었는데, 물론 기근당해서 기근당해가지고 야곱, 아버지 야곱과 함께 그 형, 형제들이 애굽에 내려가게 되었죠. 거기서 요셉을 만나고 고센 땅을 얻어가지고 바로 왕의 허락하에 고센 땅을 얻어가지고 거기서 살게 되죠. 그런데 어느 날 모르, 어, 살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요셉이 죽고 난 후에 요셉이 알지 못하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애굽의 왕이 된, 왕이 된 겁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노예로 된 거예요. 거기서 처음부터 노예로 온 게 아니에요. 특별 대우를 받아서 노예로 들어, 애굽에 들어왔는데 어느 날 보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은 겁니다.
그런데 노예 삼아놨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축복하셔가지고 박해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노예들이 자식이 너무 번성해요. 그럼 왕이 걱정되죠. 이게 이렇게 자식들이 많이 번성하면 나, 나중에 이들이 우리의 숫자보다는 더 많아져가지고 이들이 우리 땅에서 나갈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걱정을 한 왕이 대책을 세웁니다. 그게 뭡니까? 히브리 산파를 시켜가지고, 아니 먼저는 더 확대를 합니다. 그런데 확대를 하면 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자손들이 더 번성케 돼요. 하나님이 출애굽시키는 준비들을 그때부터 한 것이죠. 더 번성케 되어져요. 그러니까 애굽의 왕이 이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히브리 산파를 시킵니다. 산파를 시켜가지고 아이들이 낳거든 낳는 그 자리에서 남자아이거든 그 자리에서 죽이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히브리 산파들의 마음을 두렵게 해가지고 그 아이들을 보존하도록 했어요. 그런데 성경 히브리, 출애굽기 일 장에 보면은 히브리 산파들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겠다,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 준비하신 것이죠. 그런 가정 속에서 결국은 그 속에 준비된 가정 속에 태어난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런데 모세를 출생시키고 나서 모세의 어머니가 요게벳이 이 아이의 젖먹이는 때 동안이라는 언약이 전달되는 시간인 것을 알았어요. 젖을 떼고 왕궁에 보내는 그 시간까지 중요한 것은 언약을 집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기도를 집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시간인 것을 안 겁니다. 그래서 요게벳이 모세를 품에 안고 집중적으로 그 시대에, 그 시기에 언약을 전달한 것이죠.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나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 하나님이 준비하시는데 나의 염려가 나를 붙잡고 있어요. 내 육신적인 것이 나의 영적인 것을 붙잡고 있어요. 나를 놔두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하신 부분들도 결국 그냥 준비하신 것이에요. 그로 말미암아 일어난 응답들이 뭡니까? 사실은 가장 어려울 때입니다. 미디안에서 하나님의 말씀들이 다 준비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이 정리되어지고, 그래서 미디안 사십 년 동안의 창세기를 기록했다라고 기록들이 나와 있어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호렙산에서 또 변명하고 하는데 결국은 이 모세로 말미암아 나가는 걸음 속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는데, 여러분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내리잖아요. 그런데 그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은 그냥 열 가지 재앙이 아닙니다. 애굽의 우상을, 모든 우상을 깨뜨리는 기적입니다. 그게 출애굽기 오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오는 내용이죠. 나를 내려놓고 나를 놔두고 나가는 걸음 속에 하나님은 애굽의 우상을 깨뜨리는 기적을 행했고요. 그뿐만 아니라 사실 홍해를 가르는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된 기적을 행하시면서 나중에 출애굽기 이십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히 승리할 수 있는 언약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게 돌비, 언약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영적 문제가 있습니까? 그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말씀이 임하면 됩니다. 말씀 속에 들어가면 됩니다. 나를 내려놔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내 스스로 결단하고 힘쓰고 애써도 나를 내려놓을 수 없어요. 나를 잡고 있는 나를 놔둘 수가 없어요. 왜냐? 악한 사단이 이것을 잘 알고 이것을 공격하거든요. 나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나를 놔두지 못하는 것들을 너무나 잘 알고 악한 사단이 이것을 공격하기 때문에 사단이 이 사실을 공격하면 여기에 백 퍼센트 우리는 다 넘어집니다. 창세기 삼 장과 육 장과 십일 장이 뭡니까? 나, 나의 그 성공 아닙니까? 이걸 악한 사단이 너무 좋아하는 걸 알고 우리에게 이것을 가지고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우리 스스로가 나를 놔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 앞에 나가는 겁니다. 말씀이 임하면은 조금씩 조금씩 내 자신의 나를 붙잡고 있는 부분들이 내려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말씀 속에 들어가게 될 때, 이렇게 될 때 나오는 축복이 뭡니까? 바로 보좌의 축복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체험되어지게 돼 있고요. 그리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응답들이 오게 되면서 하늘 군대가 동원되어지며 흑암의 역사들이 떠나가는 빛이 비추어지는 축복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한날 여러분 그냥 예배하는 자리에 있지 마시고 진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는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내 한계와 내 수준과 내 기준과 내 틀에 붙잡혀 있는 부분들이 나도 모르게 무너져 내릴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원하시는 서밋의 자리에 내가 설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마음 가지고 귀중한 예배를 통해서 승리하는 귀한 축복된 응답의 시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 나를 서밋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길 원하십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나를 놔두지 못하는 부분들입니다. 사실 내가 나를 잡고 있는 부분들은 결국 나의 기준과 나의 수준과 나의 상처들 뿐인데요. 그걸 놔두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놔둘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영적 서밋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한날 예배가 나를 놔두고 영적 서밋으로 나아가는 귀중한 축복의 시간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새롭게 하나님 주시는 언약의 눈이 열려지는 귀한 시간들 되게 하시고 빼앗겨고 잃어버렸던 것들을 찾아내고 회복하는 귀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안에 우리에게 주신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주신 기도 제목들, 여러분 개인과 가정의 기도 제목들 가지고 힘 주시는 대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